안녕하세요, 너굴곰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코인 가격 약간 조정하고 있죠. 근데 뭐 조정도 아닌 수준입니다. 어제 한 그저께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한 7, 8만원 됐었는데, 네, 지금 마이너스 2만원, 28,000원 정도 되고 있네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빗썸에 가지고 있는 자산이 제 포트폴리오의 전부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빗썸에 가지고 있는 자산은 제가 매일매일 3만원씩 매수를 진행했을 때 그것이 나중에 어떤 효과를 가져오는가를 시험하기 위해서 지금 하루에 3만원씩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매수 금액 60만원 됐고요. 그 다음에 수익률은 마이너스 4.7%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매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들어가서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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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만원, 이더 만원, 리플 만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더 주문 넣었고요. 그 다음에 비트 넣었고 리플 넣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갑 가보면은 예, 지금 벌써 63만원 들어가 있고요. 야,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3만원씩 매일 산 게 지금 벌써 63만원입니다. 예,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벌써 리플이 몇 개인가요? 288개, 그리고 이더가 0.08개, 비트가 0.005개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그렇고요. 네. 이제 뉴스로 바로 들어갈 건데요. 예, 뉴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예전에 리플 홀더들 혹은 라이트코인 홀더들에게 그 airdrop을 해주겠다라고 했던 플레어 토큰 있잖아요. 플레어 토큰이 뭘 한다라 그래요? 그 플레어 토큰을 mainnet 해가지고 airdrop 하기 전에 네트워크 테스트를 위해서 송버드라는 토큰을 지급을 airdrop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 송버드라는 이 토큰을 만약에 거래소에서 별도로 상장하는 곳이 생기고 별도의 시세가 생긴다라고 하면 이 플레어 토큰하고 별도로 우리 그 리플 홀더 하셨던 분들, 그 이 플레어 네트워크, 플레어 토큰을 airdrop을 snapshot을 찍으신 분들, 그분들은 이중으로 돈을 벌게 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아마 국내에 리플을 진짜 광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저도 뭐 리플 좋아하고요. 저도 한 리플 한 6만 개, 6, 7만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거를 받게 되면은 밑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송버드 네트워크는 자체 거버넌스 및 유틸리티 자산인 SGB를 보유하게 된다. 그래서 플레어 네트워크, 이 플레어 토큰 배포의 모든 참가자들에게 배포될 것이다. 그래서 플레어 에어드랍 참가자가 보유한 1리플, 1XRP당 총 0.01511 송버드가 전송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self custody, 우리 하드웨어 wallet, 그 개인 그 ledger 나노 S, X에다가 넣어 놓으시고 이제 플레어 토큰을 신청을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에어드랍 신청을. 그분들은 직접 SGB를 받게 된다. 플레어. 그리고 거래소 고객은 플랫폼 팀한테 SGB를 배포해달라고 요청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이걸 지원해줄지 안 지원해줄지는 그건 모르는 겁니다. 네, 그렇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따라서 플레어의 송버드는 네, EVM, 이더리움 가상머신 호환 smart contract 환경이 될 것이다 라고 하죠. 네, 그래서 이 플레어는 공식으로 플레어가 나오는 시점은 이 송버드를 그 몇 달 운영을 해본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결과가 이제 테스트 결과가 나올 거잖아요. 그 결과에 따라서 최종 이제 배포될 날짜가 정해질 거라고 하는데, 그게 9월 말까지는 네, 어느 정도 완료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이 송버드라는 이 코인도 어디엔가 상장이 돼서 또 새로운 가격을 형성해서 우리들한테 어느 정도 용돈이라도 좀 쥐어주는 그런 게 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말씀드려 봅니다. 네, 그래서 다음 뉴스, 스텔라 재단 잠재적인 머니그램 인수 가능성이라고 합니다. 이 스텔라루멘이죠. 스텔라루멘. 스텔라루멘의 머니그램을 인수한대요. 근데 머니그램이라는 회사가 뭘까요? 뭐 하는 회사인지 아시나요? 밑에 보면 설명이 대략적으로 나와요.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스텔라와 리플, 형제 코인이라고 합니다. 뭐 예전부터 뭐 리플이 상승하면은 조만간 스텔라가 상승하고 스텔라가 상승하면 조만간 리플이 상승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그래서 이 스텔라 재단이랑 그럼 리플이랑 어떤 인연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스텔라하고 리플의 관계는 그래요. 옛날에 리플 공동 창업자 중에 제드 맥켈렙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그 다음에 크리스 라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두 사람의 견해 차이가 굉장히 달랐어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뭔 차이가 있었느냐, 이 두 사람이. 네, 스텔라루멘의 제드 맥칼럽, 이 사람은 옛날에 리플의 공동 창업자인데 이 사람은 리플 중앙화 네트워크를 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크리스 라슨이라는 사람은 그 리플 중앙화 네트워크를 강력하게 찬성을 했죠. 이 두 가지의 굉장히 큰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의견 차이가. 그런데 그 이사회 결정으로 인해 가지고 이 방향으로 가게 되고 제드 맥켈랍은 결국에 리플 재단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드 맥켈랍은 이 스텔라 재단을 만들어서 스텔라 루멘이라는 코인을 발행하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그 화폐의 그 이체, 전송 이런 거를 목표로 두었다는 거에는 맥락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스텔라 개발 재단에서 머니그램 인터내셔널과 접촉해서 81년 된 거대 송금업체 잠재적인 구매 가능성에 대해서 연락했다. 그러니까 이 머니그램 인터내셔널은 송금업체입니다. 송금업체. 송금업체인데 얘네가 어떤 송금업체냐 하면 세계 30개국에 하루 만에 송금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좀 대단한 그런 업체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그 송금 업체보다도 이 수수료가, 전송 수수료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전송 수수료가 다른 전송 업체보다 90% 이상 수수료가 저렴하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리플사에서 2018년도인가요? 리플사에서 이 머니그램 인터내셔널의 회사 지분을 50%를 인수를 합니다. 인수를 해요. 왜냐하면 리플사의 최종 목표가 뭐예요? 송금. 리플의 이 송금, 이게 빨리 하고 저렴한 수수료로 빨리 송금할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그 금융 회사들과 파트너십도 맺고 다양한 활동을 해왔죠. 그런데 이 회사를 지금 리플이 어떻게 했느냐?
머니그램의 이 지분을 3분의 1을 매각해요. 2020년도에. 머니그램을 2020년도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50% 지분 중에 3분의 1을 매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2021년 3월 그 SEC와 소송전을 시작하면서 리플이 이 머니그램과의 파트너십을 종료시켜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그 스텔라가 지금 이 틈새 시장을 파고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머니그램. 리플이 놓친 머니그램 인터내셔널을 지금 스텔라가 가지고 가고 있다 라는 겁니다. 네, 그렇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과연 리플과 스텔라 형제의 어떤 형제 코인이라고 불리는 이 두 개의 코인이 앞으로 방향이 어떻게 될지, 네. 어떻게 보면 리플 대 스텔라 누가 더 크게 성공할까? 지금 이 돈을 성금하는 이 시장에서 머니그램, 가장 중요한 이 머니그램이라는 회사를 지금 스텔라가 차지를 하게 됐다라는 거, 이 패권을 조금씩 스텔라가 가져왔다라는 거, 그 점에서는 이번 싸움에서는 약간 스텔라가 약간 앞서 나가는 것 같기도 하지만, 네, 앞으로의 싸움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가 비트코인 결제 지원을 재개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근데 어떤 분석가들은 야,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비트코인 결제를 재개한다고 해서 코인 가격이 어제 오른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간혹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일론 머스크는 거의 양치기 소년처럼 돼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말하든지 별로 사람들이 예전만큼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 뉴스를 그냥 가져온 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그걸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뭐 개가 짖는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뉴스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금융위에서 이제 중요한 이 뉴스가 하나 나왔죠. 자, 금융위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9월 25일 이후에도 FIU에 신고하지 않은 채 한국인을 상대로 계속해서 영업하는 외국 가상자산 사업자의 위법 사실을 통보하고 불법 영업을 못하게 국내에서 해당 사이트의 접속을 차단하는 조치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7월이니까 9월까지 두 달 남았습니다. 뭐 그때까지 마음껏 활용하시면 됩니다. 뭐 미리 빼야 되느냐, 뭐 미리 빼야 될 수도 있죠. 근데 아직까지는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혹시라도 staking 서비스가 만기가 돼가지고 현물 지갑에 코인이 전송돼서 들어오신 분들은 그 staking을 걸 때 혹시 모르니까 우리 혹시라는 걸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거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staking 기간을 2달 내로 하십시오. 어차피 3달로 걸어가지고 만약에 정부에서 못하게 한다라고 하면 전송, 만약에 바이낸스에서도 한국 시장으로 전송을 못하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어쩌면 잘하면 내가 만약에 로그인했는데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다 라고 하면 거래를 현물 지갑 전송도 아예 막을 수도 있습니다. 바이낸스 측에서. 그렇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솔직히 9월 25일 이후면 9월 한 20일 이때쯤 출금 혹시 모르니까 출금해놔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staking을 하시더라도 한 달 뭐 이렇게 지금 혹시 만기돼서 나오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가지고 마저 staking 하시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게 참 애매모호한 게 접속을 해당 사이트에 접속을 차단하면 뭐 할 거야. VPN으로 다 우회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바이낸스가 우리나라 정부의 눈치를 보고 아예 국내 한국인들 KYC를 하죠. 한국인인 걸 어떻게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는데, 우리 처음에 가입할 때 KYC라는 걸 다 해서 여권 사진도 찍어서 올리고 뭐 국적도 올리고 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나라 로그인하면 어느 나라 국적인지 알기 때문에 한국 국적이다 이러면은 코인 출금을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상관없습니다. 저도 staking 아직도 하고 있어요. 저도 말씀드리고요. 오늘 말씀드린 뉴스는 다 전달을 해드렸고, 마지막으로 장세 잠깐 보여드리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시세는 3,787만원 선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니고, 네, 뭐 그러고 있는 상태예요. 너무 지루하지 않습니까, 장이? 그렇다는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는 47.4%, 네, 어제랑 거의 한 0.5% 차이가 나고요. 그 달러로는 32,000달러를 회복을 한 상태네요. 그런 상태고, 자, 김치 프리미엄은 2.7%, 그 다음에 비트코인 선물은 롱 포지션 66%, 숏 포지션 33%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고요. 네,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